네, 안녕하세요. 오야스 빵대. 후후! 아, 너무 기분 좋습니다. 제가 왜 기분이 좋냐면은, 어, 이재명보단, 이재명도 개젖 같은 놈인데 더 개개젖 같은 놈은 한동훈이라고 얘기했잖아요. 어떻게 이 사람이 대통령 후보로 나옵니까? 국민의힘으로, 여러분. 무슨 말씀이냐면은, 자, 아니, 내란죄라고 막 선동질을 막 했어. 근데 거기하고 합작을 했어요. 그러고 나서 지가 사퇴를 했어. 몇 개월 동안 우리는 춥고, 국민의힘 예를 들어서, 일부 의원들하고, 일부 우리 대한민국 웬만한 국민들 막 얼마나 추웠습니까? 추운데도 불구하고, 그리고 조기대에서는 왜 이렇게 합니까? 아니, 여러분, 조기대에서는 한동훈 때문에 열리는 거예요. 근데 지가 나갔으면, 쳐 나갔으면은, 아니 계속 같이 있어가지고, 같이 싸우던지 아니면은 뭐, 여러분 이러면 안 됩니다. 그러든지 그런 식으로 이렇게 했으면 모를까? 그것도 지가 쳐 나가가지고 이제 와서 대통령이 나왔다는 자체가 우습고, 저는 한동훈이가 떨어져서 천만 다행이다. 한동훈이 나왔으면 이재명 그냥 되죠. 어디서 지지율 5%짜리가 그냥 안 그랬습니까, 여러분? 그러잖아요. 누가 한동훈을 좋아하니까, 아, 일단은 천만 다행인 거예요. 그래도 희망 있다. 그걸 모르겠어요. 한덕수와 이재명과 한덕수와 아니, 가 뭐냐, 이준석은 그냥 5%라고 그냥 잡고, 이재명, 한덕수, 김문수 이렇게 3파전으로 갈지, 이재명, 여기에서 김문수, 한덕수가 단일화해서 이렇게 갈지는 모르겠다. 이재명을 지금 이길 확률이 높아졌다. 쉽게 해서 좀 부정선거 그런 게 없으면은 가능하다. 예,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. 그러잖아요. 어쨌든 이재명이 대통령 되는 건 뭐 제가도 얘기했지, 아무 법이나 다 만들 것. 자, 쉽게 쉽게 설명할게요. 자, 윤석열 전 대통령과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이 있었기 때문에 양곡관리법 거부권, 무슨 민생지원금 25만원 거부권, 뭔 AI 교과서 거부권, 그런 걸 했어요. 근데 만약에 이재명이가 대통령이 된다, 그게 다 통과가 되고, 무슨 뭐 대법원 폐지법 만들 150석으로 뭘 못해? 지금 야당이 190석인데 여러분 150석만 있으면 법 개정이 돼요. 어? 어? 이재명 대통령 당선되면은 재판 중지법이라든지 다 통과된다는 거예요. 어? 재벌 해체. 안 그래요? 그러니까 그런 걸 막아야 한다는 거죠. 자, 어차피 자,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저는 뭐 쉽게 쉽게 설명할게요. 저는 이재명이 개 족같은 새끼 개 씨벌놈이지만 더 개 씨벌놈 더 개 족같은 놈은 한동훈이다. 근데 야가 8강 4강 2강까지 올라온 것도 어이가 없었다. 그러나 이제 꼴보기 싫은 일 없으니까 집중적으로 좀 관심 있게 어쨌든 갖겠습니다. 예, 참고만 해주시면 조기 대선은 한동훈 이 병신 같은 놈 때문에 지금 우리가 조기 대선, 아니 그러잖아요. 아니 내란죄도 아닌데 내란죄 선동해가지고 이렇게 된 거잖아요, 여러분. 그래가지고 지금 조기 대선 하는, 아니 내란죄를 뺐잖아요. 그리고 여러분, 응? 그러잖아요. 내란으로 어떻게 이게 내란입니까? 냉정하게 얘기해서 비상계엄 선포를 한 게 직권남용이라면 좀 이해라도 하겠네요. 안 그렇습니까, 여러분? 그 말씀 드리고요. 어떻게 보면 저는 자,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만 하고 어쨌든 천만 다행이다. 예, 앞으로 30일 대선까지 31일 정확히 남았는데 오늘 5월 3일이니까 딱 30 D-31일 남았습니다. 무슨 변수가 또 생길 수가 있다. 아무튼 간에 개젖 같은 새끼 한동훈이가 떨어져서 전 너무 기분이 좋아요. 예. 감사합니다. 약속 빵됐습니다. 후후!